실화냐? 윤 대통령이 특검을 형사 고발한다고 합니다. 형사 고소한다고 합니다. 검찰에 고소를 하면은 검찰이 특검에 대해서 특검을 소환하는 수사가 벌어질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 특검 기소는 정치 소설이다. 법원, 내란 특검 공소장 장황하다. 법원 판단해야 될 것을 왜 당신이 넣느냐 라고 하면서 공소장 변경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 막전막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화냐? 김여정, 이재명을 리재명이라고 불렀다. 문재인은 삶은 소대가리라 라고 부르더니 이재명은 개꿈 깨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이재명이라고도 부르지 않고 리재명이라고 부르는 이 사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팔월 달도 와 벌써 하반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어제 간밤에 잘 주무셨어요? 대구 갔더니만 <laughs> 케이티엑스 기차 내려서 동대구역 광장에 갔더니만 헉! 삼십오 도, 어, 기온은 삼십오 도인데 이게 아스팔트가 달궈져 가지고 숨이 턱턱 막힐 정도의 열기를 대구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서울은 한 삼십삼 도 전후, 그래도 덥긴 합니다만 정말 대구의 열기 엄청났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도 만만찮은 날씨인 것 같은데요. 오늘 다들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댓글, 어, 오뚜기 희망님. <laughs> 아이고, 아직도 폭염이죠. 네, 제목만 봐도 화가 치미네요 했는데요. 화가 치밀지만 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고 호랑이 굴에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올 수가 있습니다. 네, 최진영 변호사와 아마 하나님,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 한번 찾아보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긴급속보, 윤 대통령 특검과의 전쟁을 선포했다. 특검 두 가지가 문제죠. 하나는 체포 시도하는 과정에서 정말 거의 납치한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윤 대통령 변호인단이 특검과 특검보, 그때 동원했던 사람들에 대해서 직권남용, 독직폭행, 직권남용 폭행 뭐 이런 것들로 해서 형사 고발하겠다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아, 참. 안 그래도 지난번에 그 두 차례 체포영장 집행을 하는 과정에서 한 번은 독방, 독방에서 더위에 속옷을 입고 있는 윤 대통령에 대해서 강제 집행하기 위해서 갔고, 거기에서 액션캠으로, 바디캠으로 윤 대통령의 속옷 차림의 모습을 전부 사전 동영상으로 촬영했다라고 하는 이 얘기, 이 얘기에 대해서 윤 대통령 측 같은 경우에는 사실과 상당 부분 다른 부분이 있고, 그와 관련해서 특검이 윤 대통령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다라는 취지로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일 차 체포영장 집행에 대해서는 영장, 어, 허위사실 적시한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를 한다라는 취지인 것 같고, 이 차 체포 집행 과정에서 마치 출정 과장실에 잠깐 가서 변호인단과 이렇게 만나고 협의하는 것 같이 하다가 출정 과장실 앞에서 호송용 버스를 대기했다가 열 명의 구치소 특공대가 윤 대통령의 팔다리를 잡고 강제로 차에 태우려고 하다가 무위로 그치고 의자에 앉아있는 윤 대통령을 의자째로 차에 태우려고 하는 과정에서 윤 대통령이 낙상을 하고, 그 과정에서 엉덩방아와 함께 의자에 몸을 부딪히는 이 사태가 일어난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독직폭행, 직권남용, 불법 체포 혐의 등으로 형사 고소를 하겠다라는 의견을 변호인들을 통해서 밝혔습니다. 아, 참 대한민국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정말 의문이 아닐 수 없는데요. 윤 대통령을 만난 변호인단이 밝힌 내용에 따르면은 윤 대통령이 특검이 모욕감을 줘서 안 좋은 선택을 유도하는 것 같다. 윤 대통령의 말씀을 그대로 올렸, 옮겼습니다. 특검이 윤 대통령에게 모욕감을 줘서 안 좋은 선택을 유도하는 것 같다. 안 좋은 선택이 뭐죠? 너 죽어, 너 자살해, 이런 것 아닙니까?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하, 참, 윤 대통령이 수감 중인 서울구치소로 접견을 온 변호인단에게 사회적 지위가 낮은 사람도 이렇게 내몰리면 안 좋은 선택을 한다. 특검의 망신주기 수사에 맞서 끝까지 싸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노무현 전 대통령, 결국은 권양숙 여사가 삐아제 시계 두 개 받았다가 그게 들통나면서 노무현 대통령이 봉하마을에서 서울까지 왔고 그 이후에 안타까운 최후를 맞이했던 그런 부분 아닙니까? 그때도 특검 수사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유명을 달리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결국 망신주기 수사에 끝까지 싸울 것이다 라고 했고, 안 좋은 선택을 하도록 사실상 분위기를 만들고 있지만 그와 같은 특검에 맞서서 싸우고 굴복하지 않겠다라는 의견을 밝혔다는 것이죠. 하, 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 차 체포영장 시도할 때 물리력을 동원하지 않았지만 윤 대통령이 속옷 차림으로 맞섰다라고 공개적으로 밝히면서 피의자 망신주기다라는 그런 비판이 강했잖아요. 참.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허위사실 적시한 명예훼손, 독직 폭행, 직권남용 불법 체포죄 등으로 고발을 하겠다라고 지금 밝혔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분을 검찰에 고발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찰에 고발을 할 때 피고발인은 특검, 김건희 특검, 전직 서울중앙지방법원 법원장, 그리고 특검보 등을 대상으로 형사 고발을 한다라고 했고요. 이렇게 될 경우 제대로 된 검찰이라고 한다고 하면 특검 불러서 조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검찰이 특검, 김건희 특검 불러서 조사를 하나? 그 과정에서 검찰과 특검의 전쟁이 벌어지나? 이런 부분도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어, 이재명의 검찰 알아서 길 가능성이 크겠죠. 수사는 할까요? 공수처로 사건을 보내버릴까요?
앞으로 윤 대통령이 특검에 대해서 형사 고소나 고발을 했을 경우 누가 수사를 할 것인지 그것도 개판이야. 어디에 할지도 몰라. 그런데 어떻게 됐죠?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른바 검수완박, 검찰계 악을 두고 권력 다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그래도 변호사 해보고 해놓으니까 이거 졸속으로 했다가 뒤 후폭풍 감당하기 어렵지. 그러니까 속도 조절하라 라고 지시를 했는데 갓 민주당 대표가 된 정청래 어떻게 해요? 그게 무슨 소리야? 추석 때까지 속전속결로 해서 싹 끝내버릴 거야 하면서 정청래와 이재명이 검경수사권 조정, 검찰 폐지론을 두고 지금 맞붙고 있습니다. 정청래의 말이 관철이 돼서 국회에서 검찰 수사권 자체가 박-, 완전히 박탈돼 버리면은 이 사건은 검찰이 아니고 공수처나 국수본으로 중, 중, 중수청으로 가야겠죠? 중수청 첫 사건이 중수청이 특검 수사하는 사건이 될까요? 진짜 코미디 같고 황당한 사건입니다. 이에 대한 민주당의 반격, 윤 대통령이 속옷 입고 저항하는 영상을 공개하겠다라고 지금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이 인간들은 정말, 아, 저는 참 아무리 막가파라고 하지만 이런 식의 막가파가 어디 있는지, 상식을 뛰어넘는 무엇을 상상하건 그 이상을 보여주는 민주당 지도부, 당대표와 원내대표의 모습, 이걸 보면서 하, 이런 게 저열하다라는 표현이 맞지 않습니까? 구치소 깜빵에 보냈는 사람 더 어디로 내려갈 게 있다고 내부에 있었던 그런 사적인 모습을 동영상을 촬영해서 그것을 공개한단 말입니까? 민주당에서는 그렇게 하죠. 아니, 윤 대통령 측이 그, 그 의자에 앉아 있는 모습, 그거 안에 있는 구치소 CCTV 공개하라 라고 하는, 하는데 우리는 그거 공개하지 못하는 법이 어딨냐 이렇게 얘기하죠. 야, 이, 이 양반들아, 정보 공개 청구로서의 공개와 니들이 모욕 주기 위해서 윤 대통령에 대한 동영상을 대중에 공개하는 것이 어떻게 똑같아?
법원을 통해 가지고 행정기관을 통해서 공공기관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에 기해 가지고 공공기관의 내에 있는 본인에 관련된 자료를 달라라고 하는 취지에 너네가 가지고 있는 자료를 달라라는 그런 공개와 니들이 그거를 억지로 법까지 바꿔가지고 제출하게 한 다음에 대중에 공개하는 것이 어떻게 똑같냐고. 하, 참 정말 무도한 이 인간들의 모습, 정말 정신놀이가 똑바로 차리고 윤 대통령 변호인단이 법적 절차 대응 잘 해주시기를 마음으로 기대해 봅니다.